오늘도 시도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시도영어.com. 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. 시도영어입니다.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꼭 아셔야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단어 골랐거든요. 오늘의 단어는 바로 prescription입니다. Prescription, 이 단어의 뜻은 처방전 혹은 처방된 약이란 뜻 가지고 있어요. 그거 말고도 처방이란 뜻 가지고 있는 명사인데요. 왜 이렇게 두 개 구분했냐면요. 처방전 혹은 처방된 약일 경우에는 셀 수 있는 명사로 a prescription 이라고 써주는데요. 처방이란 뜻 가질 때는 어떨 땐 셀 수 있기도 하고 또 셀 수 없기도 하답니다. 명사인 거 아는 순간 이거 꼭 따져야 되는 거 우리 시도인분들이라면 다 아시니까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갔고요. 어느 자리에 들어갈 수 있죠? 명사니까 주어, 목적어, 그리고 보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. 첫 번째 예문 봐볼게요. Can I get a prescription? Can I get? 내가 받을 수 있을까요? 라고 묻고 있습니다. 뭘요? A prescription. 약을 조제하기 위하여 prescription 필요할 때 이런 문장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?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거 get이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네요. 발음 주의하면서 따라 읽어볼게요. Can I get a prescription? Can I get a prescription? Can I get a prescription? 다음 예문으로 좀 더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볼게요. You should see a doctor for a prescription. You should see. 당신은 봐야 한대요. 누구를? A doctor. 진찰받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see a doctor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. For, 뭐뭐를 위하여. A prescription, 처방전을 위하여래요. 혹시나 처방전이 필요하실 때 상대방이 이런 얘기를 한다면 알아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예문을 가져온 거예요. For 전치사 같고요. 그 다음에는 목적어 자리에 a prescription 이라는 명사가 들어가 있는 거랍니다. 같이 천천히 세 번 따라 읽어볼게요. You should see a doctor for a prescription. You should see a doctor for a prescription. You should see a doctor for a prescription. 이렇게 유용한 여행 관련된 단어들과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하시길 바랄게요. 영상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야 힘나서 더 작업합니다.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
나 잘 되라고 하는 공부인데 왜 난 공부 시간에 행복하지 않지?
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지 마세요. 룰루룰루 즐거워서 기다려지는 시도 영어. 영어를 다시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왕왕왕 기초 A코스 강의. 시도영어 홈페이지에서 만나요. 시도영어.com.